이번에는 COUNTIF 네 번째 유형이네요. 자, COUNTIF 함수와 또 다른 함수를 같이 사용해서 해결하는 문제. average, count A, sum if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count if와 count A. 예. 봅시다. 이거는 뭐냐? count if와 count A. 2014년 9월 C형이네요. 여기네요. 제로로 기부하는 회원의 비율. 아, 기부 방법이 제로. 그죠? 요게 제로가 총 몇 개 있느냐 이 말이죠. 그죠? 말하자면은 쉽게 말하면 요 안에 제로가 몇 개 있느냐 이 말이죠. 그죠? 예, 제로의 개수를 구하라. 한번 볼까요? 2014년 9월 C형이에요. 2014년 9월 C형. 요거네요. 더블 클릭하고요. 됐어요. 지난번에 요 부분을 한번 풀어봤었구나. 아, year이라는 것으로 풀어봤었구나. 자, 지금 문제는요, 요거예요, 요거. 제로로 기부하는 회원 비율, 요거예요. 이거는 문제를 어떻게 푼다고요? count A와 count if가 있네요. 그죠? 예. 그러면 비율이니까 요게 총 몇 개냐? 그거는 count A로 구할 수 있고, 조건이 맞는 게 몇 개냐? 그거는 count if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나누기 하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제로 납부자 수 나누기 전체 회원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렇게. 예. 볼게요. 는 합니다. 는. 먼저 count if 할까요? 는 해가지고 count if 괄호 열고 요 영역 전체에서 콤마 치고요. 쌍따옴표 제로 쌍따옴표 괄호 닫고 여기까지 했으면은 count if에 대한 함수가 만들어진 거죠. 그죠? 선생님처럼 이렇게 직접 타자쳐도 되겠죠. 그죠? 어느 정도 count if에 대해서 이해가 되는 사람들은 굳이 꼭 함수 마법사를 열 필요 없이 바로 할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바로 쌍따옴표 바로 타자 치보고 바로 바로 해버리면 돼요. 자, 됐죠? count if에 대한 건 됐어요. 나누기 하고요. 나누기는 슬래시죠. 나누기. 그 다음에 여기 전체 개수를 구하려면 어찌하면 돼요? count입니까? count A입니까? 예, 문자를 개수를 헤아리려면은 count A를 해야 됩니다. count 그러면은 제로 나옵니다. 제로. 왜? 숫자가 하나도 없어서 제로 나와요. 카운트 하면은 숫자 개수만 헤아리거든요. 그래서 요거 문자가 있는 데는 COU, 아이고, 이거 뭐 한글이냐? COUNTA 이렇게 해줘야 돼요. count A 하고요. 괄호 열고 요 영역 전체 하면은 요 셀의 개수를 다 한꺼번에 구해주죠. 괄호 닫고. 예, count A나 count나 쓰는 법은 똑같은데 헤아리는 것이 숫자만 헤아리느냐 아니면 숫자 문자 할 것 없이 다 헤아리느냐, 전체적으로 다 헤아려 주는 거는 count A입니다.
예, 요렇게 된 거예요. 예, 요 내용이에요. 어렵진 않죠, 그죠? 엔터 한번 쳐볼게요. 네. 응? 1 하면 안 되잖아. 그죠? 이게 아마 셀 서식이 회계로 되어 있네요. 잘못되어 있어요. 이걸 뭐라 해야 되죠? 일반으로 갑시다. 셀 서식을 뭐라고요? 셀 서식을 일반으로 가야 돼요. 예. 셀 서식을 일반. 됐어요. 0.5가 나오네. 그렇나? 하나, 둘, 셋, 넷. 아, 8개 중에서 4개네. 그래서 0.5네. 됐어요. 셀 서식이 일반으로 되어 있으면 제대로 나오네. 그죠? 왜? 예, 됐어요. 저장하고 다음 문제 볼까요? 자, 그러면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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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는 거죠. 어? 여기가 정의된 이름이 있었네. 예. 이름을 정의해 놔놓고 해야 된다. 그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함수 문제 이거 여기에서 정의된 이름 이용한다 했는데, 사실은 요 앞에 문제에서 이름을 정의하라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문제를 하면은 이름 정의가 되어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 문제를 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 함수를 풀 때 이름 정의는 안 해도 돼요. 미리 그 앞에서 이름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ITQ 시험에서 보면은 앞부분의 문제에 이름 정의하라는 게 있어요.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유제 한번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유제. 예, 유제 한번 보겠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 4번이에요. 4번. 화장품 매장의 연수익의 평균. 와, 이건 뭐야? 평균이니까 합을 구해서 개수로 나누면 되는구나. 합은 뭐죠? 아, SUMIF를 하면은 예, 조건에 맞는 것의 합을 구할 수 있고, COUNTIF는 조건에 맞는 것의 개수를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조건에 맞는 것의 합계, 조건에 맞는 것의 개수 나누기를 하면은 예, 평균 이렇게 나오겠네요. 화장품 매장, 화장품 매장, 화장품 매장. 아, 이 조건은 화장품 매장을 걸어야 되네. 그리고 연수익의 평균이네. 연수익의 평균. 아하, 연수익. 그렇군요. 자, 그러면 COUNTIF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SUMIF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COUNTIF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이게 2014년 9월 B형이네요. 2014년 9월 B형 이거네요. 열어봅시다. 네, 열었어요. 여기서 요거죠. 화장품 매장의 연수익의 평균을 구해라. 여기에 해가지고 는 해가지고 COUNTIF부터 먼저 한번 해봅시다. 아시겠죠? 카운트 한글 말고 영어로 COUNTIF 괄호 열고 됐어요. COUNTIF 괄호 열고 했어요. 함수 마법사 fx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범위를 어디로 지정하면 될까요? 예, 매장 여기죠. 매장을 드래그를 쭉 합니다. 매장을 드래그를 쭉 해줘요.
화장품 이렇게 씁니다. 확인하면은 count if에 의한 값은 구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뭐 하면 됩니까? sum if 해가지고 나누기 하면 되죠. 문제가 뭐라고요? 예. sum if 해가지고 나누기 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sum if 합니다. sum if 괄호 열고 괄호 닫고 나누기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sum if 여기다가 커서를 딱 둡니다. fx를 찍어 봅시다. sum if를 완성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조건을 구하는 곳은 어디냐? 여기에서 조건은 화장품이에요. 화장품. 근데 합은 어디를 구해야 되죠? 연수익의 평균, 연수익을 합을 내야 되죠. 그래서 연수익 클릭해 놔놓고요. 연수익을 드래그를 쭉 해줍니다. 그럼 여기에서 합계를 구할 거예요. 단 뭐라고요? 매장 종류가 화장품인 것들만 여기에 연수익의 합계가 구해질 거예요. 그래서 확인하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연수익의 합계가 구해지겠죠. 근데 그것의 개수를 나누니까 평균값이 나오는 거지.